마포구는 어르신, 장애인 등 우리의 이웃들에게 꼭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위해 늘 고민하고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6월부터는 이불보송 힐링 나눔 사업을 실시해 지역사회 구성원이 서로가 필요로 하는 인적 물적 자원을 함께 나누는 생활 밀착형 서비스로 많은 호응을 받고 있는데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강동은 지난 6월부터 행복플러스 마포사랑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이불보송 힐링 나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불보송 힐링 나눔은 지역사회 구성원이 서로가 필요로 하는 인적 물적 자원을 함께 나누는 나눔 문화로 늘 함께 살아가는 어려운 우리 이웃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서비스입니다. 이불 보송 세탁 사업은 명품 세탁의 달인 미도 세탁 조수흥 대표의 세탁재능 기부와 용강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위원회 배달 서비스 자원봉사가 함께 어우러진 사업입니다. 홀몸 어르신, 장애인 등 거동이 불편한 가구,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이불 세탁과 건조가 어려운 가구를 자원봉사자가 직접 방문해 이불을 수거하고 세탁재능 기부로 보송해진 이불을 일일이 문 앞까지 배달해드리는 원스톱 이불 세탁 서비스입니다. 사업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는 뿌듯한 마음을, 제공받은 어르신은 고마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일석이조의 뜻깊은 서비스로 용강동에서는 연말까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